우리가 부활절도 아닌데 부활절 성경도 보고 부활 찬송을 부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사람들이 그 습관인데 이거 뭐 십자가 부활 사건은 항상 중요해서 아무 때나 불러도 되는데, 아, 부활절도 아닌데 무슨 부활절 노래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항상 그런 어떻게 잘못된 생각이죠. 이거 매일 불러야죠. 매일 불러야죠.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번째 맨 처음에 나타나신 그런 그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실 이 기독교를 무너뜨리고 싶으면 딱 방법이 하나 있어요. 예수님 무덤을 딱 발견하고 시체 딱 보면 이거 가짜다 <laughs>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빈 무덤의 종교입니다. 무덤이 있지만 비어 있어요. 빈 무덤의 종교입니다. 이 부활절이 사실은 사람들이 뭐 부활절에 한번 찬송 부르고 무슨 나는 뭐 이런 찬송을 하고 그러는데, 이걸 이 초대교회에 힘을 준 그 사건이 부활절 사건입니다. 이 초대교회 사람도 다른 말에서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 부활. 제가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예배 드릴 때 어떤 분들은 맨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이렇게만 기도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대표 기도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하면 다른 말 해야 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한 5분 하고 다른 거 해가지고 그냥 뭐 우리가 기도 잘 안 시켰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분은 하여간 자기가 그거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게 초대교회 이 파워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사실 기독교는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방금도 얘기했지만 부활절 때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부활절 그리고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기 성경에 보니까 문을 닫았다, 문을 닫았다. 이게 이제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세상 말로 하면 무슨 그 당들, 예수 당의 당수를 죽였으니까 이제 그 당원들이 아주 불안한 거죠. 문을 닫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그때 이 제자들의 분위기가 보니까 그러니까 두려워 떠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겁니다. 예수님. 근데 사실 우리는 이게 왜 두려워하냐면 그 사람들은 로마 세력, 예수님을 사형에 처한 그 세력, 또 유태인들을 박해하는 유태인들의 세력, 그런 걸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두려워한다고 하는 것은 오늘 부활절 보면은 이게 완전히 한 번에 해결한 거거든요. 사망 권세를 무너뜨린 거거든요. 이게 사실 두려워할 것도 없는 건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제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저도 순간순간 많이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세상에서는 진 거예요. 이건 참패한 거예요. 완전히 끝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예수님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승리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승리할 때 이 사탄의 세력, 마귀의 괴수를 완전히 지옥에 있는 세력까지 완전히 다 소멸시킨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들어오셔 3일 동안 이제 어디 가 계셨는가? 많은 신학자들은 무저갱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지옥에 갔어요. 우리가 갈 지옥 문제를 우리가 안 가도록 해결 다 한 겁니다. 그게 바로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내가 이제 옛날 신자들이 보면 사도신경 할 때 사도신경에 지옥에 가시고 그런 게 있대요. 근데 내가 물어봤는데 찾아보면 맞아요. 옛날에는 지옥에 예수님이 가셨어요. 해결했어요. 근데 이걸 캐도릭인가 거기서 무슨 얘기하다가 그 빼자고 해서 뺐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3일 동안 지옥에 갔어요. 우리 사망 권세를 완전히 없앤 겁니다. 완전히 승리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 여기 보니까 제자들이 두려워했다. 그래서 문을 잠갔다 하는 겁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그래서 하여간 우리는 예수님의 그 부활절에 그 문을 어제 우리가 수요일 날 어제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은 참 사람이요 참 하나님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는 성령으로 태어났지만 육체를 가졌어요. 문을 닫았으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부활한 그 몸은 새로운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육체 형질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 손과 내 손 다 만져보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을 보고 우리도 부활을 하면은 새로운 이제 우리 형질이 바꿔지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서 오셔서 하는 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샬롬, 샬롬입니다. 유태인들의 집에 가보면 거의 다 그 앞에 샬롬이라고는 그런 글이 써 있습니다. 우리 집 옆에도 보면은 가서 뭐 다른 말 할 때 야 샬롬 하면 제일 서로 좋습니다. 이게 예수님이 하신 샬롬 평화입니다.
이 평강을 이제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강이야말로 진짜로 이제 우리가 늘 간직할 그런 겁니다. 사실은 마귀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예수님 다 완전 문제 해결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또 하나는 우리는 예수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이, 예수가 나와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이 이 마귀의 세력을 완전히 소멸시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떤 그 주석책에 보니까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남미 지역에는 방울뱀을 잡아먹는 뱀이 있대요. 방울뱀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근데 이게 이 뱀 이름이 산호뱀이래요. 그런데 이 산호뱀이 방울뱀을 잡아먹으니까 아주 뱀들도 무서워하고 사람들도 무서워하죠. 그런데 이 산호뱀과 똑같이 모양이 생긴 뱀이 있대요. 근데 이게 산호뱀은 아니야. 모양이 그래. 그런데 그래서 이게 독성이 전혀 없답니다. 손으로 잡아도 되고. 그런데 모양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는 뱀이 있다고 하는데 사탄이 바로 그런 거예요. 이름도 그렇고 모습도 그렇지만 전혀 매가리가 없어. 힘이 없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왜? 나는 사람이니까 귀신하고 싸울 수는 없지만, 싸우면 지지만, 그러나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싸우는 성도는 능히 물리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왜 제자들이 두려워하느냐? 예수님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믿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천사들이나 마귀들이나 어떤 집단이든지 인간 세계에서, 이 세상에서 보이는 세상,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평안을 얘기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원하고 평안을 원합니다. 근데 우리 세상은, 이 세상의 평화와 평안은 그냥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이 세계가 이게 사람 힘의 균형이라는 게 참 무섭더라고요. 그 보면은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아프리카 옆에 케냐 옆에 그 해적하는 사람들 나라 있잖아요. 그 나라는 보면 왜 그 사람들이 그 강대국이 지나갈 때 해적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그래서 굉장히 그 사람들이 국제적으로 골치 아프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왜 그런 거기에, 근데 그런 사람 하나를 그 조그만 그 아프리카 나라, 그 나라를 해결하지 못하느냐. 근데 그 사람들이, 근데 문제는 왜 그런 상황이 생기느냐. 그 나라가 원래는 강력한 이 독재자 같은 권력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강력해가지고 이제 그 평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평화는 힘의 평화입니다. 힘의 평화. 힘이 있어야 평화예요. 꼼짝 못해서. 그런데 그 사람이 죽고 나서 그 힘이, 비슷한 힘이 세 사람이 있어요.
이게 그 힘이 분산이 된 거죠. 그 힘이 비슷비슷하니까 맨날 지네들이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해적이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가 지금 여러분들이 전쟁하고 하는 건데, 사실 옛날에 중국이 미국을 건들 수가 없었어요. 게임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왠지 지금 중국이 자꾸 건드는 겁니다. 그러면 힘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가 지금 이 전쟁이 나가오는 것은 이게 이런 겁니다. 그런 이 사람이 이 어렸을 때 클 때 보면 이제 싸우는 거, 애들이 싸우잖아요. 힘이 비슷하면 맨날 싸워. 근데 하나가 너무 강하고 약하면 싸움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세계 그래요. 이 세상의 평화는 힘의 평화입니다. 근데 지금 하여간 미국이 왜 이렇게 참 약해졌는지 몰라요. 이 미국이 이런 나라가 아니었거든요. 강대국이고 뭐 무슨 천조국, 천조가 뭔지 아세요? 군사 무기가 1000조 원이 있는 나라가 세계가 없어요. 근데도 이 약해요. 힘이 뭔가 약해진 겁니다. 이 세상의 평화는 힘의 평화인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할지 샬롬하면 하나님 주시는 평화입니다. 인간의 평화는 이상한 불완전한 평화인데 하나님 주시는 평화는 이제 완전히 진짜 평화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맨 먼저 제자들에 찾아가셨을 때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할 때 보면 제자들은 그 샬롬을 받을 만한, 인사 받을 만한 그런 조건이 안 돼요. 예수님 돌아가시자 다 도망갔잖아요. 이제 우리 보통 사람 같으면 배신 때렸다고 너 다시는 안 보겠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제일 먼저 제자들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예수님이 안식일 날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그거 성내에서 그런데 그 전에 당일에 찾아오신 겁니다. 왜 그래요? 그들은 이제 뭐 이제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잡을까봐 이제 잡아서 이제 가둘까봐 두려워하고 또 예수님의 좀 염치도 없고 두려워 문을 잠갔습니다. 그런데 가서 첫 마디가 샬롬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데 이 말씀하시고 그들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기 보면 숨을 내쉬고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마치 우리가 창세기 보면 사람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 같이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이 말씀은 사복음서에 요한복음밖에 없습니다. 다른 말에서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숨을 내쉬었다. 여러분 사람들이 숨 쉬라고 하면, 숨 쉬라면 어떻게 쉽니까? 숨 쉬라면 들어 마셔요. 이게 숨 쉰다고 생각해요. 근데 진짜 숨 쉬는 것은 부는 이게 숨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숨을 들어 마시면은 폐가 딱 붙는 거예요. 푸 할 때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요. 여기서 예수님 숨을 쉬셨다는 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그 건강 공부할 때 그런 거 합니다. 숨 쉬라고 하면 숨을 부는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이 병원 가면요, 테스트해요. 뭘 테스트냐면 심폐기능 테스트를 할 때 이 숨 불으라고 그래요. 뭘 불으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 학교 이사장님, 장로님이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만 가려면 안 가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자꾸 힘이 없는데 불으라고 한대. 30분을 부르면 사람이 진땀이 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걸을 때도 이렇게 숨을 이게 하면은 뱃속에 있는 공기를 폐를 싹 빼면은 그것만 잘하면 숨 쉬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럼 숨을 언제 들이마시냐? 안 죽으려면 지가 들이마셔요. <laughs> 해보세요. 이게 주로 마시는 거예요. 이게 숨을. 저는 이제 걸을 때도 보면 왼발에서 한 3, 4m 가다가 이게 강하게 푸해요. 그럼 이게 폐를 드는 거예요. 이게 제가 우리 그 학교에, 우리 교회 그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아주 머리가 좋아요. 걔 뭐 지금 나사에가 대학생인데 나사에 벌써 취직을 했어요. 아주 천재. 근데 몸이 약해. 근데 매일 이 가슴이 얇아. 근데 쟤는 근데 이제 폐에 그 이상한 생각이 있어 갑자기 이멀전시 들어갔어요. 그래서 내가 가서 이제 나하고 좀 친하기 때문에 병원에 갔어요. 가가지고 그랬어. 야, 너 살라고 하면 내 말대로 해. 나는 의사도 아닌데 네가 자꾸 자꾸 바람을 불어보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했더니 알겠다고 와서 이제 나중에 이제 퇴원했는데 그 사람이 그 학생이 와서, 아, 목사님, 그 의사 선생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도 왜 목사님은 의사도 아닌데 그걸 아냐고 그러더라. 이게 부는 게 중요한 겁니다. 바람을 팍 불. 여기 예수님께서 불었다고 하는 것은 숨 쉬었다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 흙을 만드시고 사람이 들어갈 때 숨을 불었다는 건 숨 쉬는 게 아니라 후 불어나서 아담이 생명이 된 것처럼 성령도 그런 겁니다. 이게 숨 쉬는 원리예요. 살아가는 원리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에 돌아가시면서 제자들을 지켜주는 분이 자기는 육신이 이제 하늘나라로 가기 때문에 지켜줄 수가 없는 거예요. 방법은 성령밖에 없습니다. 성령. 바로 헬퍼, 이제 comforter. 이건 돕는 자고 위로자입니다. 중재자입니다. 이 성령을 이제 통해서 이제 그들에게 새 힘을 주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중요하고 마지막 절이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은 좀 이해하기 어렵죠. 마지막 절 보면은 없습니다. 마지막 절에 보면 살아나시면서 저희들 마지막 절은 너희가 누구의 성령을 받으라 하시면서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고. 이게 이해가 돼요? 이게 예수님만 하나님만 할 수 있잖아요. 죄 용서하는 거. 근데 왜 우리 보고 이런 말씀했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게 이거예요. 이게 신성 모독하다. 내가 그 무슨 사람들 병 고치고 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네가 하나님도 아닌데 어떻게 죄를 네가 용서하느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오셔서 하나님 말씀이 너희들은 죄를 사할 권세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잘 잘못하면 이단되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가서 네 죄가 <laughs> 용서됐다 돌아다니면서 그러면 이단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와 너가 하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얘기를 마지막에 부활하시면서 하는 겁니다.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성령을 통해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주는 힘을, 권세를 사용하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라는 겁니다. 스데반이 죽을 때 돌에 맞을 때 아버지 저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용서해 달라고. 다 보면 사람들이 그 마지막에 의인들이, 예수님도 그러시잖아요. 그게 왜 그러셨을까? 이게 중요한 게 무슨 죄가, 무슨 그들이 성격이 나쁘고 죄를 짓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의 영혼을 구하는 거예요. 이 영혼은, 하나님과 깨끗한 영혼은 하나님, 예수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다, 우리가 예수님이 되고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그런 권세를 주는 겁니다. 부활절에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권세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은 두려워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두려우면서 헤어날 수가 없었어요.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저들을 그냥 죄도 용서해 주시고 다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죄를 사는 권세까지 주셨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이 예수님과 만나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이게 참 놀라운 일입니다. 저는 시골에서 제가 참 특이한 교회에 다녔어요. 우는 교회라고 해서 우리 교회는 옛날부터 하여간 군산에서 군산 복음교회면 우는 교회로 유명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부흥회하면 그렇게, 요즘은 사람이 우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이 맹숭맹숭해. 옛날에는 그냥 울었어요.
아니 저도 그냥 지난번에 여기서 그 축도한 그 정광영 목사님이 제 멘토예요. 저를 미국으로 이민 오게 한 것도 그분이 체릴 장로였을 때 수석 장로였는데 그분을 통해서 저는 이민을 왔어요. 그 교회 그 부목사로 이민을 왔어요. 근데 그분은 진짜 같이 교회 가서 은혜 받고 둘이 다니면 3일 4일을 맨날 울고 낮이나 같이 붙어 다니거든요. 아니 제발 창피하니까 집에서 울던지 하지 왜 다니면서 우냐고. 소리내서 울고 다녀요. 그게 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였어요. 군산 복음교회는 우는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성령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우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성령에 충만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교회 하나님 역사가 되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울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많이 왜 분이 그러니까 많이 세상이 바뀌면 사람들이 이 세상이 달라졌으니까 달라진 세상대로 살아야 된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성경은 이건 변할 수가 없어요. 이 성경을 고칠 수가 없어요. 이게 성경 이 고치는 사람들이 이건 뭐 내가 혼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손봐주는 겁니다. 분명히 손봐. 아니 뭐 우리가 동성애 그 문제 얘기지만 그거 사실은 지금도 그 사람들 심판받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한 줄 알아요? 그 지난번에 국회 증인이 증언하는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5사람 중에 한 사람이 자살한대, 그 사람들이요. 근데 그러고 얘기 안 하죠. 그 사람들이 와서 얘기하더라고요. 심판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법을 만든 사람은 심판받는 거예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어요. 우리는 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됩니까? 만나서 우리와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님과 우리가 하나라고, 우리가 그들의 죄를 사해 줄 권세가 있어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사해 주시겠지만 우리는 그들에게 죄는 죄라고 얘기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는 겁니다. 특별히 지금은 이제 그 차별법 문제로 해서 지금 한국 교회가 지금 아주 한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러시아 참사관이 유튜브에 그걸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한국 기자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러시아 사람, 그 공산주의가 그 한국 이거 데모한 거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기자들이 지금 창피한 거예요. 지네들은 말 안 했는데 이 세상이 바꿔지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어려움을 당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꽁꽁 문 잠그고 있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서 새로 평강 샬롬을 받고 성령을 받고 죄 사하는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두려워할 게 없어요. 담대히 나가는, 담대히 나갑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 부활절에만 만나지 마시고 매일 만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우리 예수님께서 샬롬 하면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숨을 쉬시며 성령을 주시고 죄사함 권세 주셨습니다. 이 능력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